지난해 러시아와의 중거리 핵전력 조약을 탈퇴하면서 중거리 미사일의 아시아 배치를 공언해온 미국이 일본 배치를 가장 먼저 염두에 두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군축 담당 특사인 마셜 빌링슬리는 14일 인터뷰에서 미국이 개발 중인 중거리 미사일은 일본 등이 앞으로 절대로 필요한 방위 능력이라고 말했다고 니혼게이자이 신문이 전했습니다. 빌링슬리 특사는 일본이 미사일 방위 일환으로 적기지 공격 능력 보유를 추진하는데 가치 있는 일이라며 보유를 지지한다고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이번 미국의 안보정책 추진 배경에는 중국이 괌을 사정거리에 두는 미사일을 2650기나 보유했을 것이라는 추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대중 강경파로 알려진 빌링슬리 군축 담당 특사는 중국을 긴박한 위협이라고 단정하고 아시아 유관 당사국과 군사협력을 확대하겠다는 의욕을 나타냈습니다. 빌링슬리 특사는 이어 일본이 유력한 배치 후보지라고 말하면서 배치 가능성 있는 중거리 미사일로 지상 발사형 순항 미사일을 거론했습니다. 순항 미사일은 2019년 8월 INF 폐기 조약이 효력을 상실함에 따라 개발 배치가 가능해졌습니다. 미국령 괌에서는 1000km 안팎으로 중국을 타격권에 두지 못하기 때문에 한국과 일본을 비롯한 아시아 국가에 배치할 필요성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그는 음속의 5배 이상 속도로 회피 기동을 할 수 있는 극초음속 무기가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안정을 가져다줄 방위 능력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아시아 관계국가는 중국의 핵전력이 야기하는 임박한 위협뿐만 아니라 동맹국을 지킬 능력에 관해서도 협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빌링슬리 특사는 러시아와 벌이는 핵군축 협상에서 책임자를 맡고 있으며 트럼프 행정부의 안전보장 정책 전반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가 나자 한국인들은 안도하는 분위기입니다. 과거 미국이 한국엔 불필요한 사드 배치를 하면서 한국에 10억 달러를 요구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 요구는 무위로 돌아갔었죠. 그때의 기억으로 트럼프 대통령은 현재 주한미군 방위비를 더 인상하려 했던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당시 한국은 중국의 경제보복으로 한동안 시달려 했었습니다. 이제 그 중거리 미사일의 배치는 일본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미국이 적기지 공격 능력을 보유하기 원하는 일본의 상황을 언급하며 먹잇감을 던지는 전략적 제스처를 취한 것으로 보입니다. 곧 본격적인 협상이 시작될 주일미군 방위비 협상에서 기존 약 20억 달러에서 80억 달러로 4배를 올려받기 위한 첫 단추인 셈입니다. 적기지 공격 능력을 상대의 영역 안에서 공격을 저지하는 능력이란 말로 바꿀 정도로 여론을 호도하며 안달난 일본에게 솔깃한 제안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북한의 미사일 발사 실험 때마다 불안에 떠는 일본으로서는 마다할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물론 중거리 미사일의 발사 버튼이 미국에 있다는 것은 함정입니다.
또한 발표가 나는 순간 중국에서도 일본 불매운동 확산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한국은 한미 미사일 지침에 따라 이제 자체 무장을 통해서 자주 국방을 실현하면 될 일입니다. 누구의 눈치도 볼 일이 없다는 것이죠. 트럼프 대통령이 얼마 전 한일 핵무장과 관련해서도 언급한 일이 있었습니다. 중국의 공세와 특히 이란과의 새로운 합의를 고려할 때 한국과 일본, 대만이 핵무장이나 극초음속 미사일 역량을 추구해야 하느냐는 질문에 트럼프 대통령은 어떤 것도 말하지 않겠다. 하지만 그것은 문제를 일으키고 향후 2달간 우리의 주요 논의 주제라고 답한 바 있습니다. 그는 이어 아주 주요한 논의 주제가 될 것이라고 말하겠다고 재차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잘 설득하면 한국의 자체 핵무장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일본은 전범국이기 때문에 자체 핵무장이 아닌 미국의 전술핵으로 대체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찌됐건 현재로선 일본이 적기지 공격 능력을 보유하는 것은 한반도의 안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안입니다. 그럼에도 고노다로 일본 방위상은 한국의 이해를 얻어야 한다는 지적에 일본의 영토를 방해하는 것인데 왜 한국의 양해가 필요하냐는 취지로 반응한 바 있습니다. 이제 중거리 미사일 배치로 미국의 양해를 한껏 구하는 동시에 중국과 러시아로부터의 외교적 압박은 온전히 일본이 감당해야 할 몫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문재인 대통령이 15일 징용 피해자 소송 문제와 관련해 언제든 일본 정부와 마주 앉을 준비가 돼 있다라며 대화를 통한 해결을 역설한 것에 대해 일본에서는 다소 황당한 반응을 보이고 있어 주목되고 있습니다. 16일 요미우리 신문 보도에 따르면 익명의 일본 정부 고위 당국자는 문 대통령의 이번 연설 내용에 대해 한국 측이 협의에 응한다는 자세를 보이고는 있지만 일본의 양보를 강요하는 종래 입장에는 변화가 없다는 견해를 밝혔습니다. 일본 외무성 간부는 대화가 중요한 것이라면 구체적인 해결에 이를 수 있는 안을 보여주길 바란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가해자인 전범국이 피해자에게 대책안을 내놓으라는 황당한 발언을 한 셈입니다. 요미우리는 또 문 대통령의 입장에 변화가 없다는 이유로 위안부 문제 등에서 피해자 중심주의를 내세우는 문재인 정부와는 관계 개선의 실마리조차 찾을 수 없다고 일본 외무성 간부가 말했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그간 징용 피해자에 대한 위자료 배상을 명령한 한국 대법원의 2018년 최종 판결이 청구권 문제는 완전하고도 최종적으로 해결됐다는 문구가 포함된 1965년에 한일 청구권 협정에 어긋나는 것이라며 이 협정에 부합하는 해결책을 한국 정부가 내놓아야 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원고 측이 배상 채권 확보를 위해 법원 허가를 얻어 피고 기업인 일본 제철의 한국 내 자산을 현금화할 경우 보복 조치에 나서겠다고 경고해왔습니다.
일본 정부가 징용소송 문제로 보복을 강행하면 한국 정부도 맞대응에 나설 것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된다면 한일 관계는 사실상 파탄 지경으로 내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배경에서 한일 정부 고위 관계자는 지난달 초순 비공개 전화회담을 열어 원만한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해 노력하기로 의견을 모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문 대통령은 그 연장선상에서 8.15 경축사 형식을 빌려 양국 간 대화를 거듭 강조했는데 일본 정부 당국자는 대화를 위해선 구체적 해결 방안을 한국 측이 제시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힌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 전 총리 발언이 일본에 따끔한 충고가 되고 있습니다. 무라야마 도미이치 전 일본 총리가 15일 일본이 과거 역사적 사실을 겸허히 받아들여야 한다고 거듭 촉구하는 담화를 내놓은 것입니다. 1995년 일본의 식민지 지배와 침략에 대해 사죄하는 이른바 무라야마 담화를 발표했던 무라야마 전 총리는 이날 일본의 태평양 전쟁 패전 75주년을 맞아 이런 내용의 신무라야마 담화를 공개했습니다. 그는 이날 담화에서 25년 전 발표한 무라야마 담화가 중국, 한국, 미국, 유럽 등 세계 각국의 사람들과 정부로부터 높은 평가를 계속 받고 있다면서 역사적 사실을 겸허히 받아들여 평화와 민주주의, 국제협력을 기조로 하는 일본의 진로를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다라고 당시 담화 작성 배경을 회고했습니다. 그는 역사에 대한 검증과 반성 노력을 자학사관 등이라고 공격하는 움직임도 일본 내에선 있지만 이는 완전히 잘못된 것이라며 역사적 사실을 왜곡하려는 일본 내 우익 세력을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를 겸허하게 묻는 일은 오히려 일본의 명예로 이어진다라며 침략과 식민지 지배를 인정하지 않는 자세야말로 이 나라의 명예를 손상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무라야마 전 총리는 무라야마 담화가 앞으로 일본, 아시아, 그리고 세계의 화해, 평화, 발전에 공헌하기를 기대한다며 발표한 지 25주년이 되는 이 담화의 정신을 이어나가야 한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무라야마 전 총리는 일본 패전 50주년 기념일인 1995년 8월 15일 당시 내각 수반 자격으로 일제의 식민지 지배와 침략에 대해 진솔하게 사죄하는 무라야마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그는 당시 각의에서 의결된 이 담화에서 식민지 지배와 침략으로 아시아 제국의 여러분에게 크고 많은 손해와 고통을 줬다며 의심할 여지 없는 역사적 사실을 겸허하게 받아들여 통절한 반성의 뜻을 표하며 진심으로 사죄의 마음을 표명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담화는 일제의 강제동원 피해자 배상이나 위안부 문제를 언급하지 않았지만 일본 정부가 과거의 식민지 지배에 대해 가장 적극적으로 사죄한 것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비자민당 연립정권 시절인 1994년 6월부터 1996년 1월까지 사회당 대표로 내각을 이끌었던 무라야마 전 총리는 1994년 폐정 기념일에 열린 전몰자 추도식 식사를 통해 가해국으로서의 반성을 처음 언급해 이후로 이 전통을 지켜왔으나 2012년 12월 2차 집권을 시작한 아베 신조 총리 이후로 그 관행이 깨졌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이후로 계속 주변국들의 온갖 민폐를 모두 끼치고 있는 일본입니다. 일본이 한국에 대책안을 요구하기 전에 일본이 진심으로 해야 할 일들을 무라야마 전 총리는 꼬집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